저는 정말 운이 좋은 사람입니다. 저보다 운이 좋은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 다른 사람은 행복해 보이는데 왜 나만 힘들고 지치는 하루를 보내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저 또한 그랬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외롭고 공허한 우주와 같았죠. 그래서 오늘은 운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운이 좋아지는 징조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또 왜 제가 운이 좋은지, 앞길이 막막했던 제 인생에 어떻게 색을 입혀줬는지에 대해서도 오늘 이 영상에 다뤄볼 예정입니다. 여러분은 죽을 만큼 힘드신 적 있었나요? 혹은 내 앞길에 더 이상 빛이 보이지 않을 만큼 막막했던 순간들이 있었나요? 지금 이 영상을 클릭하셨고 제 말을 듣고 공감하시는 분들이라면 달라질 수 있다고 믿습니다. 우선 시작에 앞서 여러분에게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서 1순위는 무엇인가요? 어려우시다면 잠시 영상을 멈추고 생각해 보세요. 저는 제 인생의 1순위를 뽑자면 건강입니다. 다들 대답이 다르고 또 고민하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누군간 가족, 돈, 행복, 다양한 답변이 나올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선택할 수 있는 자유가 있습니다. 방금과 같은 여러분의 선택에 누가 반대할 수 있을까요? 저는 건강을 선택했습니다. 운이 좋아지는 첫 번째 징조는 바로 선택의 자유입니다. 책 리얼리티 트랜서핑의 저자 바딤 젤란드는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의 유일한 무기는 선택의 자유이다. 다르게 말하면 운명은 내가 골라 잡는 것이죠. 여러분이 힘들고 지치고 죽고 싶을 때 그 길에서 선택한 건 다른 누구도 아닌 자기 자신이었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단지 그 생각을 할 시간조차 없었다는 거겠죠. 제 경험을 얘기하자면 저는 외로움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외로움이란 단어가 잊혀진 사람이었죠. 그때 마냥 머리 끝까지 이불을 덮고 시간만 허비했습니다. 하지만 인생의 1순위 건강을 정하곤 운동을 시작했고 그것이 습관이 되니 또 다른 것에 관심이 가고 발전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너무나 운이 좋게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 수면 위로 올라오고 포기하고 싶을 때면 누군가 나를 끌어당겨 줬습니다. 꼭 인생의 우선순위를 정해보세요. 이 1분 1초가 아까운 시간을 여러분이 선택한 인생을 살아야 하지 않을까요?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1순위는 무엇인가요? 그 선택이 앞으로 여러분의 앞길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저는 이때까지 선택하지 않았던 삶을 살았던 거죠. 남들과 똑같은 교육과정을 밟고 남들과 똑같은 인생 박자에 맞춰 살아왔죠. 내가 다시 시작하기엔 늦었나? 에이, 뭔 도전이야. 그냥 살아야지 뭐. 라며 안주했습니다. 하지만 이 선택의 기회를 이용하니 내가 늦은 나이가 아니구나. 아직 시도하기 좋은 나이구나 라는 답변이 나왔습니다. 여러분은 시도하기 늦은 나이이신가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선택이 여러분의 인생을 항해하는 운의 돛을 펴줄 것입니다. 대신 눈앞에 있는 파도에 겁먹지 않아야 합니다. 방금 말했던 그리고 마음에 새겼던 여러분의 인생의 1순위를 기억하세요. 그래서 저는 까먹지 않기 위해 필기를 많이 하는 편인데요. 에버노트라는 어플 혹은 아무 메모장에 순간을 기록해보세요. 그 순간 느꼈던 감정과 생각을 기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이 좋아지는 징조 두 번째, 웃음이 많아진다. 이 웃음의 의미는 다양한 의미를 포함하는 것 같습니다. 보통 우리는 삶에서 행복과 불행을 나눕니다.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 돈을 벌러 매일 출근을 했고 노력했지만 결코 행복하진 않았습니다. 되려 불행했죠. 앞서 말한 선택의 자유 기억나시나요? 그래서 저는 선택했습니다. 바로 행복해지기로요. 저는 직장 생활도 별로 하지 않았고 인생을 오래 살지도 않았습니다. 다만 단 하나 행복하기를 선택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선택했죠. 행복해지기 위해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그 일을 하니 누군가 도움을 주고 또 내가 도움이 되고 화가 줄어들고 웃음이 많아졌습니다. 예전에 친구들은 제게 이런 말을 했었습니다. 좀 웃고 다녀라. 행복과 불행에서 방황하고 있는 사람이었던 저는 웃고 있어도 웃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때 우연히 본 책 시크릿에서 이 말을 듣고 실천했더니 웃음이 많은 청년이 되었습니다. 자신이 되고 싶은 모습을 상상하라. 그 모습을 보다 구체적이고 상세하게 진짜 이룬 모습을 상상하는 것. 저는 부자가 되고 싶었습니다. 돈이 많으면 행복할 것 같으니까요. 지금도 그 모습을 매일 상상하고 선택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머나먼 중장기적인 목표가 언제 이루어질진 모르겠지만 정확한 우주의 좌표를 찍었을 때 우주는 나에게 대답해 줄 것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방금 말한 것을 한 글자로 요약하면 끌어당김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계속 원하고 갈망하면 이루어진다는 방법이죠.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지만 수많은 성공한 사람들이 자신의 분야에 맞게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방법이니 500% 믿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운이 좋아지는 세 번째 징조, 습관의 변화가 생긴다. 습관의 사전적 정의는 어떤 행위를 오랫동안 되풀이하는 과정에서 저절로 익혀진 행동 방식입니다. 쉽게 말하면 계속 무의식 상태에 반복되는 행동과 생각을 얘기하죠. 저는 다양한 습관이 있습니다. 유튜브 보기, 잠자기, 물 마시기 등 다양한 습관이 존재하죠. 그런데 어느 순간 이 습관이 바뀌게 되는 계기가 생깁니다. 어떤 한 팀 프로젝트를 맡았는데 혼자 하는 거면 그냥 하겠지만 팀으로 하는 거니 부담이 컸습니다. 제 습관 중 하나인 쉽게 포기하기가 나오면 안 되는 부분이었죠. 그릿의 저자 엔젤라 더크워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걸 끈기 있게 하기 위해서는 끈기 있게 하기 위한 노력을 해야 한다는 것. 이것에 대해 싫증을 느끼지 않는 것은 싫증을 느끼지 않기 위한 노력을 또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힘들더라도 노력을 포기해선 안 됩니다. 해리포터 소설을 쓴 J.K. 롤링은 해리포터가 출간되기 전 12년간 거절을 당했습니다. 농구하면 떠오르는 마이클 조던은 고등학교 농구부에서 실패를 경험했어요. 선수 시절 그는 수백 번의 패배를 경험했고 수천 번의 슛을 놓쳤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렇게 말했죠. 나는 실패하고 실패하고 실패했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었다. 이들이 성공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실패가 그들을 정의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았고 실패로부터 배우고 포기하지 않고 다음 과정에서 어떻게 돌파할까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갑작스럽게 휙 바뀐다? 그런 건 이 세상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팀 프로젝트를 위해 습관 중 하나인 포기를 버리려면 끈기 있게 그 프로젝트를 책임지고 완수해야 하는 마음을 가져야만 합니다. 힘들더라도 훈련을 지속하기 위한 노력을 해야 하고, 만약 그게 안 된다면 훈련을 지속하기 위한 노력을 키우기 위해 노력을 또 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운은 확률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노력은 확률이 아닌 자신의 선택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죠. 이 변하려는 노력조차 없다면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과 뭐라도 하는 사람의 확률의 차이는 어마무시하게 클 것입니다. 배가 나가기 위해선 노를 저어야 하며 목적지로 가기 위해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 노력의 확률이 여러분의 운의 확률을 높여줄 것입니다. 꽝이 나와도 계속 문을 여세요. 포기하지 말고 계속 도전하세요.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습니다. 모두 용기 내어 문을 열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얘기한 내용을 간단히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운이 좋아지는 징조 3가지에 대한 내용과 실천 방법까지 알려드렸습니다. 첫 번째, 선택의 기회를 이용하라. 지구상에서 선택을 할 수 있는 존재는 인간뿐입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것은 뭔지, 인생 1순위가 무엇인지 생각하고 목표를 노트에 적거나 에버노트에 적는 습관에 대해서도 얘기했습니다. 운이 좋아지는 징조 두 번째, 웃음이 많아진다. 자연스럽게 웃음이 많아지실 겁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그것을 상상하기만 해도 기쁨을 감출 수 없을 것이며 나아가 그 상상을 끌어당기십시오. 원하면 이루어질 것입니다. 운이 좋아지는 징조 마지막 세 번째, 습관의 변화가 생긴다. 운은 확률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노력은 확률이 아닌 자신의 선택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죠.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과 뭐라도 하는 사람의 확률 차이는 엄청나게 클 것입니다. 배가 나가기 위해선 노를 저어야 하며 목적지로 가기 위해 노력해야만 합니다. 그 노력의 확률이 여러분의 운의 확률을 높여줄 것입니다. 다만 눈앞의 파도에 겁먹지 마시고 힘들더라도 내일을 위해 나아가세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클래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